오늘은 PPF 필름 좀 붙여보려고 합니다. 어디 붙일 거냐면 이 도어씰가드 쪽을 좀 붙이려고 합니다. 차체가 높다 보니까 오르고 내리고 할 때 이쪽에 스크래치가 날 것 같아서 붙이려고 합니다. 사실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은 이쪽 면이나 아니면 이쪽 위까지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쪽 밑에까지 좀 보호하고 싶어서 그냥 직접 PPF 필름 좀 붙여보려고 합니다. 제가 붙일 곳은 다 재단을 했고, 필름은 그냥 리뷰 많은 거 그냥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그냥 옵션으로 있길래 같이 샀는데, 이거 뭐 점착 강화용, 이거는 install 겔 같이 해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뒷자리인데 이쪽에 단이 있어가지고 이쪽에 하나, 이렇게 하나 붙여보려고 합니다. 이쪽 위에서부터 넘어와서 아래쪽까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시공 부위에 IPA를 뿌린 후 깨끗한 천으로 충분히 뿌려주고, 저도 한 번도 안 해봐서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설명서에 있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재단한 필름을 붙여주고, install겔을 필름의 점착 부분과 시공 부위에 충분히 도포하라고 하네요. 지문이나 점착 자국 방지를 위해 손에도 좀 뿌려주라고 합니다. 붙이고 대략 라인을 맞춰서 그 다음에 헤라로, 아하, 여기가 인간이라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네, 손으로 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들어있는 거 좀 빼주고 좌우로 저 아래도.
아래까지. 중간중간에 아직 기포가 좀 남아있는데 잘 안되네요. 손으로 조금씩 조금씩. 기포가 미세하게 있긴 한데 아래 락슬라이더 위부터 따라서 위까지 붙였습니다. 다른 부위도 한번 해볼게요. 깨끗하게 닦고 그다음에 이렇게 하니까 헤라로 자, 위쪽도 마찬가지로 위에서부터 깔끔하게 잘라냈고 밑에 턱까지 붙였습니다. 이물이 있긴 한데 어쩔 수 없죠. 이 정도면은 완성된 것 같고, 이 앞쪽이랑 반대편까지 해보겠습니다. 운전석이랑 조수석 쪽은 여기 단이랑 이쪽 단에 맞춰서 제가 잘라냈고, 위쪽에서부터 마찬가지로 이 곡면 그리고 락슬라이더 위까지 붙여보겠습니다. 면적이 넓어서 좀 힘들 것 같은데 해봐야죠. 자, 붙여봅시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볼록볼록 들어갔다 나왔다 한 곳이 있는데 여기만 잘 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다 고쳤습니다. 마찬가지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시중에 파는 도어씰가드도 많은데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이런 거 그냥 소소하게 붙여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반대편도 작업하고 돌아가겠습니다. 끝.